뒤질 뻔했다 진짜. 그럴 일은 없을 테니까 괜찮아. 저, 저기?
八神さん。
불러도 돼. 물론 괜찮지.
高行さん。
그럼 나도 나나미라고 부를까? 아, 에스피 좋아요. 연인이 된 후에 할 수 있는 일. 어, 걸프렌드와 관계에 발전되어 연인이 된 후에는 먼저 메시지 앱을 사용해 데이트를 신청 가능합니다. 연인 사이가 된 후에 데이트를 하면 플레이 스팟에서 놀 수 있습니다. 어, 또 르마르시에서 선물을 사가서 기쁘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야, 이거 끝나기 전에, 엔딩 보기 전에 한다. <laughs> 너무 늦었어. 그래, 아마 마지막 데이트가 될지도 몰라. 난 곧 지옥으로 가야 될지도 몰라. 책임을 지라고. 이번에는 거짓말을 하지 않겠어. 누구지? 아, 젠장. 그놈 자식들 아주 귀찮게 하는군요. 에. 아, 만 팔천 언제 만들어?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만 팔천을. 저는 스피드보단 파워를 중시하는 놈이라서. 아무도 없는데? 아, 그냥 들어가죠. 그냥 들어가야겠다. 거기서 뭐하냐? 준비 땅 하냐?
음?
응? 이 사람 뭐하는 거지? 자폭하려고? 어, 어이! 너 지금 뭐 하려는 거야? 일단 진정해.
나.
이제 좀 진정이 돼? 괜찮으면 사연을 말해봐. 지에이랩이란 회사.
음?
지에이랩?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기도.
오, 대단한걸? 뭐라고? 아, 잠깐 기다려. 자세한 사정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돈이 부족하다 이거잖아.
なあ。
크라우드 캠페인이란 앱 알아? 그걸 사용해서 자금을 모으면 어때?
え？
요즘 유행하는 크라우드 펀딩 말이야. 좋아. 그럼 이제 죽겠다는 생각은 하지 마라.
八神だ。
야가미 코난, 아니 타카유키다.
八神さん。
에, 참 호들갑스러운 녀석이군. 생각나면 저 사람의 프로젝트에도 자금을 좀 보태줄까? 하지만 저는 돈이 없다는. 돈이 얼마 없어요. 삼십팔만 원밖에 없는 그지입니다. 좋아요. 저도 이제 사무소로 들어가겠습니다. 퀴! 아, 접시 좀 팔고 올게요. 접시. 안녕하세요.
今外出てるんです。
いらっしゃいませ。
ええ、だから急いでもいちじかんぐらいかかっちゃいそうで。マジかよ。
아...
ああ、うん。
팔 게 많이 없어요, 생각보다.
じゃあ先行ってるわ。
야, 접시가 다 하나씩밖에 없네.
はい。ええ。
야, 진짜 조금밖에 안...
そのプランで契約をお願いできますか？
이거 좀 심하지 않니?
あり がとうございました。
그래봤자 만 천백 원이네. 점프!
お兄ちゃん、八神って人？
ん？そうだけど。
これあげる。
뭔데 이게?
何かな、これ。
이거 안에 포탄 들어있는 거 아니야?
知らない。お兄ちゃんのお友達だって人に渡せって言われた。すぐに開けろだって。
포탄이네. 열자마자 nuclear launch detected 뭐 이런 것 뜨면서.
はあ？
아, 역시! 씨!
さすがは八神さん。見事な危機対応能力ですね。想定される被害への配慮までできている。
근데 넌 누구야?
楽しんでいただけましたか？先ほどのクラッカー、取引相手に差し上げている粗品でしてね。
何の真似だ。
おっと、申し遅れました。私、こういうものです。
こが
おや、ご存じない？
몰라 임마.
うん、そうですか。でしたら、京浜同盟の子が、た方が、通りがいいでしょうかね。
아니,
今日はね、ご挨拶に伺ったのですよ。我々なりのやり方でね。
젠장.
あなたのおかげで最近、我が同盟の株はガタ落ちでしてね。これ以上、あなたに大きな顔をさせておくわけにはいかないんですよ。
勝手なこと。
では、お手並み拝見といきましょうか、八神さん。
애들이 너무 많군요. 하이야! 아으, 아으. 덤벼 이 자식들아! 좋아. 오케이, 정확하게 보스 노려주고요. 으! 오! 변신한다.
本気を見せてくださいよ。排除させてもらいます。
아!
その程度です。
어, 총 들었어, 이 개 같은 거. 으!
もっと来てください。
으! 으! 미친, 왜 이렇게 어려워? 아우, 시야 막 가려진다.
悪く思う。
이리와, 이 자식아! 총을 쏴? 총? 총? 나도 총이다, 이 자식아. 이대로 죽어줄래? 그렇지. 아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따따따따따따라라라. 아우, 존나 아프네, 미친, 진짜.
さすがですね。どうやら今日は旗色が悪いようです。参りました。降参です。
あ？そんなあっさり。
ビジネスにおいては引き際を見極めることも大事だということですよ。あの古賀松久が町のチンピラにコテンパンにやられたとなっちゃ、同盟の威信に関わる。取引相手に舐められちゃいますからね。
チンピラはそっちだろ。
ということで、あなたの始末は次回ということにいたしましょう。では後日、また。
結局、因縁つけられたままかよ。
어, 개 아파. 아, 아직도 멀었네요. 어, 확실히 이제 애들이 아프니까 지금 체력도 많이 부족하긴 하네요. 됐어. 겁나 빡셌다 아주. 아, 잘 들어갔는지 문자 좀 줄까? 아, 아니다, 아니다. 잘 들어갔는지 그거 연락 주려고 했는데 아니었어요. 일단 다음날 될 때까지 대기. 어, 뭐야.
杉浦。
어쩐 일이야?
海藤さんはあの後どうなった？
何日か寝れば大丈夫だって。モグリの医者に見てもらった。
아, 그 의사?
銃で撃たれてたからさ。
闇医者なんてよく知ってたな。
海藤さんから聞いてね。昔よく世話になったって。
普通の医者じゃまずかったのか。
僕もそう思ったけど、海藤さんがめんどくさがってさ。入院してる場合じゃないって言うし。
そっか。
そっちも大変だったんでしょ。協霊会のキャバレーが焼けたって聞いたけど。
ああ、他にもいろいろあったよ。
八神さんも少し休んだ方が良さそうだね。
もう行くのか。
海藤さんのこと知らせに来ただけだから。八神さんの無事も確認できたし。僕も今日はもう限界。
そっか。お疲れ。
좋아요. 쉽시다. 휴식? 예. 오케이. 포인트 쫙쫙 준다. 쫙쫙 스킬 포인트.
うん、誰？
え？あ、真冬。まだ寝てた。
なんかあったか？
モグラの新しい犠牲者が出たの。また協霊会のヤクザ。
え？
場所は松金組の事務所前。
わかった。すぐに行く。
마치가네조 사무소로 간다. 자, 분위기가 이건 뭐야 또? 아, 그 전에 데이트 신청해볼까요? 너무 이른 아침인가? 지금 만나고 싶은데 시간 괜찮아? 아, 괜찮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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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각한 브금인데 컨텐츠는 데이트. 짜! 으아! 아! 얼, 으. 자식들 맷집이 왜 이렇게 세졌니? 으아! 지앗! 지구 던지기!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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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자전거 부서졌잖아, 니네들 때문에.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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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앗! 상, 상치유의 선약. 아? 아? 자식도 좀 센데?
にしろよ。
いらっしゃいませ。
반가워요.
좋아요. 아, 다 꽉 찼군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르마르쉐 여기군요. 헤헤. 주시면 좋죠.
いらっしゃいませ。
아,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비싼 거 못 사겠네요. 미쳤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다시.
いらっしゃいませ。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자, 평상시처럼 여기로 갈게요. 아우, 쉣! 한 번 더 뒤치기? 어, 기절 안 하네? 천 원.
ったく、時 間 食っちゃったよ。
고작 천 원. 자, 간다. 뚜뚜뚜뚜뚜 뚜뚜뚜 뚜. 조금만 기다려. 내가 곧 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자! 헤헤! 왔군요.
高雪さん。
기분은 좀 풀렸어? 안 풀렸어? <laughs> 어? 아, 진짜로 설마 아직 화가 안 풀렸어? 휴, 다행이군. 두 번 다시 맞기 싫거든. 아, 뭔가 선물할까? 이거 선물이야. 어울릴 것 같아서. 그래, 마음에 들지 모르겠지만 그럭저럭 기뻐한 것 같군.
자, 어떻게 할까? 어, 이번에도 다트? 드론 레이스? 그럼 드론 레이스에 참가해볼까? 아, 드론 레이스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장비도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물론이지. 그럴 생각이야. 좋아. 보고 있다. 제대로 해보자. 어, 장비가 다 똑같네요, 뭐. 쉬운 걸 해야지. 뚝배기에 오리 무엇?
よし、やるか。
키. 어, 전진 후비 커브, 상승 하강, 오른쪽, 터보 알 원, 브레이크 엘 원, 후방 확인 엘 투. 알았어, 대충 알겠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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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엄청 휙휙 걷는다.
ここだ。
간다! 오, 자식들 빠른데? 오, 애들 잘하는데? 컴퓨터 자식들 잘하는데?
飛ばすぜ。
아, 못 썼어요. 아, 밟았어야 되는데. 이거 맞바퀴 아닌가? 야, 일 등 겁나 고인물인데?
ここだ。
몇 등이죠? 이 등인가요? 아이씨. 안 해도 돼요. 미안해, 이 등이야. 콩까지 말아줘. 실패다.
はあ。
다음에는 반드시. 좋아, 나도 즐거웠어. 짧게 끝나는군요. 나나미 덕분에 기운이 난 것 같다. 그런가. 아, 이제 이게 뭐지? 그, 내, 어? 뭐야?
あの。
え？
갑자기 뜬금없이 뭔 소리예요? 달리기? 저기 당신은? 이사카슌?
八神だ。
야가미인데.
八神さん。
뭡니까?
え？
네? 무슨 말이죠? 그건 애초에 그 정도 실력이란 뜻 아닌가요? 그게 사실이라 해도 왜 나한테 부탁하는 거죠? 같이 육상을 하는 선수들한테 부탁하는 편이.
お願いします。
아무 때나 힘 빼기 싫은데.
はあ。
알겠어요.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란 건가요? 쫓아가며 하면 되죠? 그럼 어서 시작합시다.
저따 맞대요. 으. 으. 아. 뭐가 키가 나올 줄 알았는데. 아이. 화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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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점프 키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오, 걸릴 뻔했다, 씨. 하이야. 하이야. 야씨. 오케이. 어땠어요? 성과가 있었습니까?
はい。
얼마 줬냐? 아, 고마워요. 그럼 난 이만.
え？
예?
お願いします。うーん。
어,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요. 뭐 주는 것도 없구만. 그냥 많이 달리다 보니까 저 퀘스트가 알아서, 알아서 뜬 것 같아요. 어? 누구세요? 아마네. 무슨 일이야? 업무상 부탁이니까 나 맡은 일을 했을 뿐이야. 처음엔 반신반의했어. 물론 난 처음부터 믿고 있었어.
그랬나? 또 무슨 일 있으면 의뢰해. 콤비가 될 상관은 없어. 그렇지. 아, 아니, 아니, 그건 아니지. 그 미야마 사나를 만났으면은 아닌가? 상관없나? 걸프렌드 네 명 다 해도 상관없나? 이, 모르겠다.
まったく。
아, 한 대도 안 맞았어, 씨. 나는 폼 잡고, 아! 나는 폼 잡고, 나는 폼 잡았는데, 이 자식들, 니들도, 나도 무기 든다. 어? 무기 든다, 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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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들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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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야, 이리 와. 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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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치아, 하하하. 치아, 하하하하. 또 들어야지. 이리 와. 하하. 이리 와. 필살. 쌀구스? 뚝!
たくいい加減にしろよ。
이렇게 열심히 싸우는데 오십사 포인트가 뭐야, 이 자식들아. 진짜 그지 같네. 또 왜? 뭔데? 무슨 일이야? 나한테? 진짜야? 소?